안녕하세요. 스카우트의 스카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실 운동은요, 전신운동, 유산소 위주의 전성, 전신운동과 팔 강화, 예쁜 팔라인 만들 수 있는 운동들로 준비해봤어요. 네, 한가해 운동하려고 했는데 알람 떠서요. 아, 저랑 잘 맞아졌네요. 다행이에요. 자, 우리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운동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어서셔서 아, 물 한 잔 준비하시고요. 한 삼십 분 정도 운동할 생각인데요. 일어나셔서 몸에, 어, 몸에 긴장 같은 거 조금 먼저 풀고 갈게요. 목 먼저 움직여 볼게요. 그대로 아래쪽으로 고개 숙여서 뒷목 늘리고 천천히 하늘 보며 앞쪽도 늘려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사선 방향 늘리고 다시 돌아와서 반대쪽 사선. 천천히 다시 돌아와서 정면 보고 그대로 옆으로 몸통 돌, 얼굴 돌려요. 다시 자리 반대쪽. 천천히 돌아와서 카운트. 측면에 여기 늘어납니다. 반대쪽. 천천히 돌아와서 한 번씩 더 반복할게요. 앞으로 숙여주시고 이때 최대한 어깨는 움직이지 않도록 목 근육, 목 근육 늘어날 수 있도록. 자, 우리 상태에서 사선 방향으로 한 번 더 늘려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너무 과하지 않게 아 시원해 이 정도의 느낌이 들 때까지만요. 다시 돌아오셔서 반대쪽 한 번 더 몸, 어, 목, 얼굴을 돌렸어요. 자, 이제 카운트. 천천히 돌아와서 카운트. 좋아요. 자, 이제 정면 보시고요. 어깨도 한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마 지금 스트레칭 하는 거야?
크게 한번 돌려요. 하나, 응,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난 빠져도
몸통 한번 돌릴게요. 둘, 셋, 천천히 조심히. 일곱, 시원. 자, 그대로 다리 벌려서 하나, 둘, 바운스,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으로도 이렇게 몸통 돌리면서 반대쪽도. 좋아요. 그대로 한 다리 쭉 펴시고 앞으로 다리 왔다 갔다 몸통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고관절 앞뒤로 늘려줄게요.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몸통 돌려서 런지 자세 만들어주시고 골반을 아래쪽으로 다운시켰어요. 발등 불편하시면 발등 길게 펴시고 천천히 돌아오셔서 앞에 다리 길게 펴시면서 허벅지 뒤쪽 늘릴게요. 좋아요. 다시 돌아오셔서 그대로 반대쪽 사이드. 자, 앉은 상태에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하나, 둘, 안쪽 허벅지 늘어나시죠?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가셔서 자, 아랫다리, 뒤에 다리 접어, 아, 펴주신 다음에 골반을 세울게요. 좋아요. 천천히 손바닥 바닥 찍고 앞에 다리 쭉 펴시면서 꼬리뼈 최대한 올릴게요.
오케이, 천천히 돌아오셔서 엉덩이 쭉 빼서 엉덩이 한번 실룩실룩 왔다 갔다 쭉쭉.
어디도 어디도.
조심히 다리 하나하나 안쪽으로 모아서 올라오세요. 자, 물 한잔 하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 진행해 볼게요.
엄마, 이거 이거 이거.
아, 하트가 시원합니다. 자, 처음에는 제자리에서 뛰기 오십 번 합니다.
엄마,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꼭대기 저기 나도 할 수 있단 말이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대충 보지지 마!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엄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엄마 때문에
아이고. 자, 점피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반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니 너 벌쓸 거야. 넷, 다섯, 일곱. 오케이. 지금 열 개 다 했어요. 자, 토터치. 하나, 둘, 셋, 스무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머리 뒤로 손 하셔서 로테이션. 하나, 둘, 셋, 넷. 복부를 조여내면서 다섯, 여섯, 일곱. 비틀거리지 않게 아홉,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그대로 옆으로 둘, 셋, 넷, 다섯, 스무 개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머리 뒤로 손. 하나, 옆으로요. 둘, 셋, 넷, 스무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스케이트. 하나, 둘, 왜 그래 아이니 너 벌쓸 거야. 셋, 넷, 엄마한테 그렇지 않기로 했지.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그대로 한 발뛰기 바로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오십 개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반대쪽 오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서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왜 그러지 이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그대로 이제 스쿼트 해서요. 중심 이동할 거예요. 다리 한쪽만 이동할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게 하나예요? 잠깐만. 애기 혼내야겠다. 다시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지금 네 개 했거든요. 하나, 둘, 한쪽 다리랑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지 마, 아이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옆으로 이동해요. 앉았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열 개. 자, 이번에는 앉았다 일어나서 뒤꿈치만 뛰는 거. 자, 열다섯 개 갈게요. 준비. 하나, 둘, 셋.
엄마가 나의 가슴을 때려.
아이나, 너 진짜, 어, 잠깐만. 방송 끌까? 네, 왜 그래요, 아이나. 다섯. 왜 이유를 얘기하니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다섯 개 더요.
엄마가 내 가슴을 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이제 arm walking 시리즈 서서 하는 거 다 끝났습니다. arm walking 무릎 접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푸시업. 하나, 다시 뒤로 돌아오세요.
자, 요거 다섯 개 진행할 거예요. 아, 손바닥 쭉쭉 펴서. 아니, 너 진짜 혼날 줄 알아. 너 엄마 이거 운동 다 하고 진짜 혼날 거야. 자, 두 개요. 다시 무릎 접고. 둘. 저 엄마 진짜 혼낼 거야. 지금이라도 너 마음 정리하고 엄마한테 지금 그러지 않으면 엄마가 용서해 줄 수 있어. 네 개. 자, 마지막 하나, 셋, 넷. 다시 푸시업 하고 돌아와요. 자, 이번에 사이드 측면으로 arm working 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팔꿈치 접어서 사이드 플랭크 하는데 힘드신 분은 아랫다리 접으시고 가능하신 분은 두 다리 핀 상태. 골반은 위아래로 하나, 열 개요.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계속 바닥 밀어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반대쪽 갈게요. 자, 그대로. 자, 팔꿈치는 빠지지 않게 밀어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요. 다시 플랭크 자세 돌아와서 arm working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자, 다시 이어갈게요. 무릎 접고. 자, 이번에는 버티기 이십 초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쪽. 하나. 아, 이제 막 정리했어? 하나, 둘. 잘한다. 야, 니 플랭크 진짜 잘한다. 넷, 넷, 다섯. 아, 잘한다. 여섯, 일곱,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자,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올라오세요. 자, 이제 세 가지 남았어요. arm working 가시고요. 자, 가신 상태에서 팔 벌려서 위쪽 천장 쪽으로 한 손을 뻗어주세요. 열 개 진행할게요. 세 개, 후, 쭉, 네 개, 후, 쭉, 다섯 개, 쭉, 여섯, 후, 일곱, 쭉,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개. 오케이, 다시 돌아오세요. 자, 다시 무릎 잡고 arm working 갑니다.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한 손만 가요. 한 손 아래로 갔다가 그대로 하늘로. 다시 아래로 갔다가 그대로 하늘로. 자, 열 개요. 셋, 다시 아래 왔다가 네, 한 손으로 버티는 거예요. 다섯, 힘드신 분은 한쪽 무릎 접고 후, 다섯, 후, 여섯, 가능하신 분 두 다리 다 펴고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쭉. 오케이. 다시 돌아오세요.
돌아오셔서 무릎 접고 손바닥 걸어가서 한 손을 아래로 였다가 그대로 천장 하나, 어, 둘, 힘드신 분은 다리 하나 접으시고, 셋, 후, 네, 가능하신 분 두 다리 다 펴고, 다섯, 후, 여섯, 쭉, 일곱, 세 개만 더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 좋아요. 다시 arm walking 걸어오세요. 자, 마지막. 자, 그대로 가셔서 마운틴 클라이머 오십 개 뛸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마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쉰. 자, 그대로 돌아오세요. 자, 이렇게 한 세트 끝났어요. 물 한잔 하시고요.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자, 제자리에서 뛰기 오십 번 갑니다. 준비 시작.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쉰. 자, 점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요. 여기다 하나, 둘, 셋, 손 쭉쭉 펴세요. 넷, 다섯, 여섯, 멈추지 말고 일곱, 여덟, 아홉, 토터치 갈게요. 하나, 둘, 셋, 몸 최대한 비틀 걸지 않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리 내릴 때 천천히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뒤로 손 저지고 그대로 하나, 둘, 무릎 끌어올리면서 복부 조이세요. 네 개, 다섯, 스무 개 할게요.
이거 왜 잘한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다리는 이런 거야. 나도 이런.
너 진짜 혼나야겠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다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머리 뒤로서 다시 옆으로 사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구리 딱 조이세요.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스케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발 달리기 준비 시작. 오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열, 열 개. 됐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스쿼트 중심 이동 갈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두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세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버티는 다리는 계속 고정이에요. 하나, 둘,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콤파스처럼 도는 거예요. 셋, 넷. 자, 마지막 하나, 셋, 넷, 넷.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옆으로 중심 이동. 자리 이동 갈게요. 열 개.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하나, 둘, 셋. 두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셋, 열 개. 오케이. 자, 이제 arm walking 시리즈 갈게요. 준비. 아, 손바닥 접고, 아, 무릎 살짝 접고, 바닥 밀고 푸시업 갈게요. 하나, 다시 밀고 올라오셔서 하나, 네 개 더 진행이요. 둘, 셋.
둘, 두 개 왜 그래, 아이나. 이유를 얘기하라니까? 세 개. 엄마 이제 운동 다 끝났거든? 네 개요. 자, 다섯 개. 어, 이유를 얘기해. 야, 자, 좋아요. 다시. 이제는 이렇게 하늘로 손 들었어요. 하나, 둘, 둘, 열 개 진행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왜 그래? 이유를 얘기해. 아홉, 열 개. 하나, 둘, 이하인! 왜 그러냐고 이유 얘기해. 자, 무릎 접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사이드 플랭크죠. 지금 아, 두 번째가 이거였는데 제가 잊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하나, 스무 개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반대쪽 로테이션 하셔서 돌아서, 자, 골반 up dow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자, 손바닥 찍고 그대로 우리 버티기 갑니다. 준비. 스무 초, 이십 초, 둘, 셋, 넷, 다섯, 여섯, 최대한 몸통 일자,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어깨 빠지지 않게 밀어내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입에 물지마. 하나, 둘, 셋, 넷. 너 말 안 듣는 거 전국적으로 다 알려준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다시 돌아오세요. 자, 이제 두 가지 정도 남았죠. 아래로 넣었다가 그대로 열 개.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개. 반대쪽 넣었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좋아요? 자, 제자리 돌아오셔서 아, 마운틴 클라이머 갈게요. 무릎 잡고요. 손바닥 쭉쭉 밀면서 자, 제자리에서 마운틴 클라이머 뛰기 준비 칠십 개 갈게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하나, 둘. 제자리 돌아오세요. 어, 자, 지금 운동한 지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 운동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세트 더 하고 싶은데 지금 애기가 지금. 자, 운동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에 내일, 자, 선현님 모자르시면 운동 한 세트 더 해주시고요. 다음에 한번 다시 만날게요. 내일 만, 내일 시간 되면 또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